일기를 조금 쓰고 일단 효미의 일대기를 좀 어렸을 때부터 좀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봤고, 그리고 좀 중요한 날이 있었던 효미의 일, 그런 날은 그날이 되어서 일기를 조금 써봤었고, 그때 어떤 심정이었을지 뭐 그런 것들, 네, 그런 걸 하면서, 그리고 또 효미는 부모님이 이거 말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
괜찮아요. 제가 알아서 했었으니까.
아, 나중에, 알아서, 아, 네. 부모님이 이제 어렸을 때 잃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런, 갑자기 좀 슬플라 그래. 좀 그 감정을
의자 모아올까?
어렸을 때 받은 그런 걸 좀 느껴보려고 좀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올 줄은 아무튼. <laughs>